그 다음에 그 뒤에 가시면요, 여러분들 아무리 가는 길이 바쁘고 그러더라도요, 이렇게 자료를 충분하게 넣어줘. 내가 요약을 했더라도 집에 가서 이 충분한 자료 넣어준 거는 한 번은 꼭 읽어보셔야 돼요. 예, 안 읽어보면 절대로 머리에 박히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백십오 쪽에 보시면 사 교시 문제가 있는데요. 이 사 교시 문제는 좀 평이하게 어, 쉽게 놨죠. 사 교시 문제는 이거 지울래? 여러분들이 여섯 개 쓰는 데는 전혀 지장 없게 냈어요. 네, 그죠? 사 교시 문제 한번 잠깐 보실래요? 네, 그 앞에 보시면 몇 페이지 있어요? 이백십오 페이지에 보시면 낮틈 터널의 막장 관찰과, 이거는 face mapping 쓰라는 거고, 일상 계측, 이건 계측 쓰라는 거고, 근데 이 번은 토공 장비의 선정시 고려사항과 가동률 향상 대책 쓰라는 거고, 요 삼 번 문제가 문제인데요. 이건 지하 매설관의 누수를 방지하는 방법과 시공 주의사항 쓰라는 거고, 강교 현장 이음의 종류는요, 강구조 연결 방법 쓰라는 거예요. 쓰세요, 거기다. 여러분들 강교 현장 이음이 강구조 연결 방법 쓰라는 건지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발파 진동이 구조물에 미치는 영향이 뭐예요? 간단하게 얘기해서. 문제를 낸 놈이 발파 진동이 구조물에 미치는 영향을 기술하고 진동 영향 평가 방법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이게 지랄나기 어려운 문제처럼 보이죠. 발파 진동이 구조물에 무슨 영향을 미쳐요? 예? 구조물의 붕괴입니다. 그 다음에 지하 굴착할 때 토류벽에서 배면 침하 원인 및 대책 쓰시오. 그죠? 예. 사교시는 뭐 너무 음, 다 아는 거니까 또 마음고생을 좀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백십칠 쪽에 보면 문제 일 번은요. 문제 일 번. 사 교시의 문제 일 번은 뭐냐면요. 터널에서 막장 관찰 이거하고 <clears throat> 터널의 계측하고 시공시 고려사항. 야, 이거 시공시 고려사항을 뭘 쓸까? 이거 참 사람 환장하죠. <laughs> 그죠? 막장 관찰은 face mapping 쓰라는 겁니다. Face mapping. 여러분들 face mapping 난다 난다고 무지개 많이 얘기했죠. 예, 수목금토 강의할 때도 얘기했고요. 이건 계측의 종류를 쓰는 거고요. 시공시 고려사항이 뭐예요? Face mapping을 하면서 계측을 하면서 이거 이거 두 개를 시공할 때 어떻게 고려할 거냐, 이거 쓰라는 거예요. 예? 이거는요, 굴착 패턴 쓰면 됩니다.
네? 내가 강의할 때 여러분들 이거 face mapping을 저 수요일날 강의할 때, 목요일날 강의할 때, 토요일날 강의할 때 face mapping이 나면 반드시 굴착 패턴을 같이 써주라 그랬거든요. Face mapping 결과에 의해서 굴착 패턴이 정해지는 거죠. 그래가지고요, 요 계측은 지천내, 쇼나, 지변, 지침, 지수, 코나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요. 요거는 알엠알에 의한 face mapping 쓰는 거예요. 이건 알엠알에 의한 face mapping 얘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Face mapping. 그래가지고 그 뒤에 에, face mapping에 대한 얘기를 이백십팔 쪽 대가리 위에다가 해놨어요. 예. Face mapping에 조사하는 항목이 뭐냐면요. 일할 간거지를 조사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축압축 강도, 알큐디, 불연소면의 간격, 거칠기, 그 다음에 지하수의 상태, 이걸 점수를 매겨가지고, 그러죠? 이걸 점수를 매겨서, 그러죠? 이 조사 항목, face mapping의 조사 항목이에요. 이거 써주고, 그 다음에 요거 써주고, 이 터널의 계측에 대한 그림을 여기다 그려주고, 그러죠? 예, springline. 그래서 그림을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그림을 샥 시작해가지고 세 개, 여기다 세 개 이렇게 그려주고, 그렇죠? 이백십칠 쪽에 보시면은 지중침하게, 지하수위계, 천단침하게, 락볼트 충격 측정 어쩌고저쩌고 이 그림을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요거는 face mapping에 대해서 조사 항목을 이렇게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그 뒤에 가면은 요걸 갖다가 현장에서 고려할 사항이 뭐냐? 그래서 face mapping에 따른, 그죠? 예, 요거 지보 패턴. 그래서 요 굴착 패턴이라는 게 뭐냐면은 face mapping 결과에 의해서 굴착 패턴이 정해지는 거잖아요. 그게 이론과 실제 몇 페이지 따랐어요? 여러분들 강의할 때 내가 이거 얘기 무지개 많이 했죠? 몇 쪽이에요? 이론과 실제 터널에 요거 나온 게 몇 페이지 있어요? 지난번에 <clears throat> 터널의 굴착 패턴 몇 페이지 있습니까? 지보 패턴? 네? 몰라요? 몇 페이지 있죠? 어, 예. 이거 합격하시겠네요? 탁 보니까 금방 하신구만. 천이백십칠 쪽에 보시면 있죠? 응? 천이백사십? 어, 천이백십칠 쪽에도 있고요.
이론과 실제에 천이백십일 쪽에 있어요. 여러분들 터널에서 이게 무지하게 중요한 거거든요. 무슨 얘기냐면은 어, 근데 어디다 쓸게요. 풍, 풍, 연, 보, 경이다 이거예요. 근데 알엠알 점수가 이십, 이십 점 나왔어, 사십 점 나왔어, 육십, 팔십, 백이야. 이사육팔 장이에요. 그럼 제로에서 이십, 이십에서 사십, 사십에서 육십, 그 다음에 육십에서 팔십, 팔십에서 백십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요, 이때 이 알엠알에 의한 face mapping 결과입니다. 이게 알엠알에 의한 face mapping 결과로 요 점수가 나왔다. 어, 그러면요, 보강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다음에 이걸 갖다 우리가 굴착 패턴이라 해요. 굴착 패턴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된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요, 여기를 보시면은 보강 방법이, 방법이 제시가 되는 겁니다. 알엠알 점수가 이렇게 조금 나왔다. 이렇게. 그러면요, 일사불란의 grouting, 그 다음에 그 밑에가 강관 다단 grouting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밑에가 뭐라고 되어 있어요? 후하 폴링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이거 목금토 때 계속 얘기했죠. 여러분들 이해를 어떻게 해주셔야 되냐면요, 터널의 막장 관찰하고 계측에 대해서 쓰고 요거 요거 두 개를 시공 과정에서 어떻게 고려를 하느냐 이런 얘기예요. 그 얘기를 어떻게 반영하느냐 이거예요. Face mapping한 이 결과, 계측한 이 결과를 실제로 시공을 해나가는 과정에서 어떻게 반영하느냐. 터널의 시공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는 터널의 시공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요, 첫째, 굴착을 할 때 몇 메다 굴착하느냐, 발파로 할 거냐, 인력으로 굴착할 거냐, 다 굴착했어. 그럼 어떻게 해요? 다 굴착했으면 이건 굴착이야. 굴착하고 나면은 보강이죠. 그죠? 예? 보강하는 거죠. 그러면 시공시 얘기는 아 이렇게 있는데 크랙이 이렇게 쭉쭉 간 거예요. 여기에 일축압축 강도, 여기에 알큐디 값. 내가 막장 여기까지 온 거야. 불연속면의 간격, 여기에 거칠기, 암이 경암이면 그죠? 아주 거칠거칠해요. 그 다음에 일할 간고지, 지하수, 요 틈새에서 물이 얼마나 나오느냐, 요 지하수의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불연속면의 거칠기, 이거는 불연속면의 간격이에요. 이걸 조사했어. 여기에 암이 풍암이냐 연암이냐 이런 얘기야. 그래가지고 보니까 이십 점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굴착할 때 일발파 뭐라고 돼 있어요? 거기 보면 여러분들. 에? 일발파 굴진장이라고 돼 있죠. 여기는 일 미터라고 돼 있어요. 일 미터?
영 점 팔이죠. 그 다음 두 번째는요. 굴착 방법을 뭘로 하느냐 이거야. 일사불란하게 똑같아요. 이 말이에요. 굴착 방법을 뭘로 할 거냐. 그 다음에 락 볼트를 몇 개 칠 거냐. 그 다음에 shotcrete를 몇 전 칠 거냐. 몇 전, 몇 개, 요거. 근데 마지막에 뭐가 돼 있습니까? 스틸리브 강지보. 요거는 뭐냐면요. 보조 지보재. 굴착하고 난, 굴착하고 난 다음에 바로 보조 지보재 되는 거야. 이게 보조 지보재를 어떻게 하느냐 요거고, 요거는 굴착 전에 선보강하는 거예요. 그죠? 예? 이거는 보조 보강공법 얘기해요. 보조 공법 얘기하는 거. 이 자리는 보조 공법을 얘기하는 건데, 여기에서 얘기하는 grouting, 강관단단 grouting, grouting을 몇 공을 했냐? 강관단단 grouting을 어떻게 했냐? 포화 풀링을 몇 개 박았냐? 요 똑같은 말이 여기에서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고, 요 똑같은 말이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니까 그렇게 해라 그랬죠 내가. 네? Face mapping 결과 현장 적용을 어떻게 하느냐. 옛날에 그렇게 시험 문제 난 적이 있었어요. Face mapping을 하고 나서 현장 적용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이 점수를 파악했으면 이 점수가 이 점이다. 그러면 이게 영 점 팔 미터 해야 되고요. 인력 굴착해야 되고요. 락 볼트를 박는 개수가 많아져요. 그래가지고 맨 하단에 보면 락 볼트가 삼 미터짜리 네 개 다는데 락 볼트는 지랄이고 전부 다 똑같아요. 전부 다 락 볼트는 싹 다 똑같아요. shotcrete 두께가 여기는 오 전, 십 전, 오 전, 풍하면 이 전 치고요. 밑으로 내려가면서 shotcrete 두께는 얇아지고 강지보의 사이즈가요. 여기는 단면이 큰 걸 써. 그래서 백이십오짜리 썼나요? 예, 백이십오 쓰는 거야. 그래가지고 요까지는 백이십오예요. 요까지는 똑같아요. 백이십오 by 백이십오를 쓰는 거예요. 근데 연안 보통 함수부터 살짝살짝 틀리는데 뭐만 틀리냐? 싹 다 똑같고 발파 로드에다 발파 로드에다 발파 로드에다, 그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은 로드 헤더라고 돼 있죠. 예? 여기는 굴착 방법을 로드 헤더라고 돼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음, 요 두 자리는 같다고요. 그래서 일 회 굴진장 얼마로 돼 있어요? 얼마로 돼 있어요? 팔 미터? 예, 여기가 아니 연안 보통에 영 점 팔 미터로 돼 있어요? 영 점 팔 미터? 예. 예, 여기는 일 회 굴진장이 제일 센 데만 일 미터로 돼 있죠. 그 다음에 굴착 방법은 뭘로 돼 있어요?
응? Roadheader 아니면 뭐예요? Roadheader로 하든지 플러스 발파로 돼 있죠? 그 다음에 rock bolt는 어떻게 받게 돼 있어요? 네 개. Shotcrete를 몇 전 치게 돼 있어요? 오 전 친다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들어갔네. 굴착 방법 이거 다 똑같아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아무런 문제 없는 거예요. 요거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금방 외우지 이거. 그렇죠? 따라서 풍풍연보경. 크게 풍풍연보경. 이건 풍화토, 이건 풍화암, 그 다음에 이건 연암, 이건 보통암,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경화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화토 칠 때 이사육팔 장 찾잖아요. 그죠? 이사육팔 장. 그리고 요거 똑같은 말이 여기 계속 들어간 거예요. 똑같은 말이. 그래서 이 grouting의 공수가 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적어지고요. 강관다단 grouting 경우에는 열세 공, 열세 공, 열세 공, 열일곱 공, 열일곱 공 막 그러죠. 예, 그래서 어, grouting이 여기는 백십일 공이에요. 그 다음에 강관다단 grouting이 스물여섯 공이고요. 후하 purlin이 맨 밑에, 그죠? 지랄나게 많죠? 약 이십 개씩 때려박는 거예요. 근데 밑으로 내려가면서 똑같은 말이 grouting, 강관다단, 후하 purling, grouting, 강관다단, grouting, 후하 purling 똑같은 말이, 예? 그죠? Grouting, 강관다단, grouting, 후하 purling 이거 똑같이 들어가면서 숫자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적어지는 거예요. 그거 적어지는 거는 <laughs> 여러분들 마음대로 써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그죠? 경화무쇠, 경화구간은 이십팔 공, grouting이 사십오 공, 여기는 이십팔 공, 여기는 사십오 공, 그죠? 여기는 오십 공, 여기는 육십 공, 여기는 백십일 공, 이리 올라가면 돼요. 그냥 내 마음대로. 어? 그런 기준으로 해서 이 부분을 딱딱 이렇게 외우시면은 금방 된다고. 그래서 알엠알에 의한 face mapping에서 이 점수에 따라서 보강 패턴이나 굴착 패턴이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무지무지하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시험장에 가면요. 지난번에 한번 시험 지났었는데 지보 패턴을 써라 이렇게 시험 문제잖아요. 이걸 갖다 우리가 지보 패턴이라 그래요. 알엠알에 의한 알엠알 점수에 의한 지보 패턴이 결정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네? 매 막자마다 face mapping에서 이 알엠알 점수가 몇 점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굴착을 발파하느냐, 인력 굴착하느냐, 로드에 따라 굴착하느냐, 락 볼트를 몇 개씩 박느냐, 무너질 것 같아. 그러면 굴착하기 전에 선 보강하는 거를, 굴착하기 전에 여기다 선 보강하는 거를 grouting, 강간다단 grouting, forward pulling을 몇 공씩 때려박느냐 하는 거는 이쪽으로 내려갈수록 이 숫자는 작아지게 돼 있어요. 그죠? 이거 암이 좋으니까. 예. <clears throat> 이거 외우는 거, 이거는 꼭 외워놓으셔야 돼요. 터널에서 이거를 못 외우면은 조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지무지하게 중요한 거니까 반드시 암기하세요. 이번에 <clears throat> 한 칠팔십 명 답안이 써온 거 보니까 이거 다 쓰셨더라고요. 예? 쓴 사람이 한 열대 명 되더라고요. 이 face mapping 얘기하면서 바로 지보 패턴 쓰신 분이 있어요. 예? 여기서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될 게 뭐냐면요. Face mapping을 했습니다. 시공하는 도중에 계측을 했죠. 그죠? 이 결과를 시공할 때 어떻게 고려하느냐는 얘기야. 이 결과로 인해서 보조공법, 보조지보재, 발파 방법이 바뀐다는 얘기야. 우리가 그걸 갖다가 굴착 패턴은 굴착 패턴 또는 지보 패턴 이런 얄궂은 말을 쓰는다 이게. 굴착 패턴, 지보 패턴, 보강 패턴, 패턴, 패턴. 에? 맞죠?